미니는 코미다. 안녕하세요. 미니쿠퍼 이서영 SC입니다. 여기는 강동 아이파크 리버몰이고요. 뒤에는 미니 일렉트릭 패밀리가 전시되어 있는데요. 미니 iconic 디자인의 전기 심장을 더한 모델이죠. 오늘은 코미에서 처음으로 리뷰하는 3도어 일렉트릭을 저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역대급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스크롤 고정 아시죠? 미니에서는 지금 일렉트릭 모델이 세 가지 라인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미니 3도어 일렉트릭 모델과 에이스맨 그리고 컨트리맨 일렉트릭 모델까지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미니의 iconic 디자인을 계승한 3도어 일렉트릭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콤팩트한 외관에 미니 고유의 원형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바디 컬러와 대비되는 루프 컬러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챙겼습니다. 앞에서는 이제 전기차와는 조금 다르게 그릴이 막혀 있는 모습이고요. 전기차 전용 그릴 디자인과 휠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전동화 모델의 정체성까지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도심 주행에 적합한 콤팩트한 사이즈의 짧은 overhang으로 주행 재미까지 챙긴 모델입니다. 다음으로는 순수 전기차 모델 에이스맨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맨은 3도어의 콤팩트함과 컨트리맨의 실용성을 더한 크로스오버 순수 전기차 모델입니다. 소형 SUV 전기차 모델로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확보했고요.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는 surround view라던가 마사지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편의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는 각진 팔각형 그릴과 각진 형태의 헤드라이트로 스포티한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컨트리맨 일렉트릭 모델입니다. 컨트리맨은 미니에서 나오고 있는 SUV 모델로 가장 큰 모델이고요. 미니에서 유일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듀얼 모터가 적용되어 있어서 300마력대에 제로백 5초대 스펙을 가진 모델입니다. 그리고 넉넉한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을 확보해서 패밀리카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미니 일렉트릭 패밀리 라인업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본격적으로 3도어 모델부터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3도어 일렉트릭 모델과 내연기관에서 이제 디자인이 다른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이제 오픈이 되어 있는 형식인데 전기차는 이렇게 막혀 있는 형식으로 나와 있고요. 미니에서 고성능 모델 같은 경우에는 S 이니셜이 들어가죠. 내연기관 같은 경우 빨간색 S 이니셜이 들어가는데 일렉트릭 모델은 이렇게 노란색 S 이니셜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보셨던 분들은 본넷 라인도 뭔가 다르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clamshell 본넷이 적용되어 있어서 헤드라이트 라인까지 이렇게 전체가 오픈되는 구조로 되어 있다면 일렉트릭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이렇게 parting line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렉트릭 모델이 조금 더 순둥순둥하고 귀여운 느낌인 것 같습니다. 3도어 일렉트릭 측면을 한번 볼까요? 이제 옆에서는 크게 다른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렉트릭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전면 유리 각도가 내연기관보다 살짝 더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실루엣이 미묘하게 다른 점이 있고요. 다음으로는 도어 캐치입니다. Flush 타입 도어 캐치가 적용되어 있어서 이렇게 히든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각도와 flush 타입 도어 캐치 다음으로 내연기관과 다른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주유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연기관에서는 오른쪽 뒤쪽에 주유구가 위치하고 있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충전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쪽을 보게 되면 AC 타입과 DC 타입, 완속 충전과 급속 충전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은 완속 충전을 많이 사용하시니까 완속 충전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커버를 오픈한 다음에 전기 충전기를 앞쪽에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꽂아주신 다음에 기기에서 충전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렉트릭 3도어 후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삼각형 테일 램프인데요. 영국 태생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Union Jack tail lamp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노란색 S로 고성능 차량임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컴팩트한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트렁크 공간이 많이 협소할 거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뒷좌석 폴딩까지 하게 되면 골프백도 두 개 정도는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스트랩을 당기게 되면 하단의 히든 공간을 추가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의 히든 공간 같은 경우에는 출고 시에 차량용 소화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2024년부터 소방법이 바뀌면서 신차를 출고하실 때 이렇게 소화기를 의무적으로 넣어드리게 되어 있어요. 미니 같은 경우에는 미니 정품 소화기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소화기를 열게 되면은 안쪽에는 이렇게 왼쪽에는 사용하는 방법이 순서대로 그림으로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미니 정품 소화기임을 또 이렇게 잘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사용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안전핀을 당기면 자동으로 끊어지게 되어 있어요. 빨간색 안전핀을 당긴 다음에 레버를 눌러서 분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달라진 점이 기어봉이 사라졌는데요. 기어봉이 사라지면서 toggle bar에 기어 selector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oggle bar 하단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에서 있던 변속기가 사라지면서 내부 공간이 조금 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앞쪽에는 C타입 충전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을 보게 되면은 대시보드에 패브릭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멀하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toggle bar에 기본적인 메뉴들이 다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는 9.4인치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티맵 기본 내비게이션이 적용되고 있고요. Surround view라던가 전기 차량의 차량 정보 같은 내용들도 같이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내연기관에서도 많이 보셨던 옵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어서 속도라던가 과속 카메라, 내비게이션 정보, 그리고 음악 정보 같은 내용들도 같이 띄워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파노라마 glass roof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내연기관과 여기서 다른 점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glass roof가 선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오픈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일렉트릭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glass roof가 오픈은 되지 않습니다. 대신에 안쪽에 이렇게 예쁜 ambient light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내연기관에서도 favored trim이 두 가지 옵션으로 나오죠. 이 네이비 시트와 베이지 시트 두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미니 일렉트릭 패밀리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2부 영상에서는 3도어 일렉트릭 모델 시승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뒤쪽에 지금 특별 게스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별 게스트와 함께하는 시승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3도어 일렉트릭 시승은 오늘이 처음이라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처음 시승하는 만큼 생생한 리뷰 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도어 내연기관을 타고 계시잖아요. 시원하게 한번 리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미니, 사운드가 커. 스톱, 스톱, 스톱! 면허 어디서 땄냐? <laughs>